생각보다 양이 많네요. 냄새. 오! 오, 생각보다 민트 향이 되게 세요. 그냥 겉에만 초콜릿 입혀진, 아예 초콜릿일 줄 알았는데. 아니, 옥수수 말고 크림 스프 드세요. 크림 스프가 진짜 맛있어요. 오늘은 요거 탄산수. 요거 베리베리인데 진짜 맛있어요. 딸기 맛 나요, 딸기 맛. 그래서 어제 와가지고 이거랑 같이 먹을게요. 근데 아침부터 딸기는 뭔가 <laughs> 그렇네요. <laughs> 잘 먹겠습니다.
불고기가 이게 마지막 불고기인데도 하나도 안 짜서 좋아요. 아니 장갑 끼고 버스정류장 갔는데 버스가 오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막 뛰었는데 지갑을 손에 쥐고 퇴근을 했더라고요. CCTV를 보니까 가게에서. 근데 버스 카드를 찍고 앉았는데 이제 아빠한테 퇴근 잘했냐고 카톡이 와가지고 가고 있다 이렇게 보내려고 했는데 뭔가 이상한 거예요. 손에 뭐가 없어. 봤는데 지갑이 없는 거예요. 버스 바로 내려가지고 탔던데 다시 버스 타서 가게까지 다시 다 둘러봤는데 누가 그 사이에 갖고 갔는지 없더라고요. 집에 와가지고 원래 오늘 뭐 먹을 생각 없었는데 지금 생리도 터져가지고 개빡쳐가지고 이거라도 처먹어야겠어요. 안 그러면 너무 스트레스라서 오늘 안 그래도 진짜 기분 최악이었거든요.
귀여워.